예제 3.5번 같이 풀어보겠습니다. 이 DF의 부재력을 구하는 것입니다. 가운데에 하중이 있고 등변, 대칭으로 생겼기 때문에 반력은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. 그럼 여기 D점에 어떤 힘이 있다는 건데, 여기 C를 기준으로 모멘트를 보면 이 반력과 이쪽에서 치는 또 힘이 있겠죠. 이 힘의 합이 0이 돼야 되겠죠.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가 8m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가 4m니 이 D점의 힘은 뭐로 둘까요? force D라고 둘까요? 얘는 80톤이 나오게 됩니다. 그러면 반대로 이 구조물에 대해서 80톤의 힘이 가해지겠죠. 그러면 이건 뭐 쉬우니까 바로 풀게요. F1, F2가 있다 쳤을 때 F1의 코사인 세타 곱하기 2가 되겠죠. F1, F2는 분명히 힘이 같을 테니까 얘가 80톤이 되게 됩니다. 그래서 요거는 뭐 그냥 쉬우니까 바로 풀자면 F1은 41.2톤이 나오게 됩니다. 압축으로. 그래서 이런 식으로 풀면 되고요. 이런 복합 트러스 같은 경우는 풀이법이 다 정해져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많은 패턴을 공부해 보는 게 도움이 됩니다. 뒤에 있는 이 3.6 예제는 제가 해석 파일로 한번 푸는 걸 보여드릴게요. 그리고 이제 더 뒤에 있는 문제는 별로 풀어볼 만한 문제가 없어서 여기까지 풀고 다음번에 연습 문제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예, 마지막 문제, 예제 마지막 문제 프로그램으로 한번 같이 풀어볼게요. 노드 만들고, 네, 이 geometry 만드는 법은 다양해요. 다양한 아이디어가 있을 수 있을 것 같고요. 복사하고 모양 그대로 만들어줍니다.
네, 뭐 간단하죠. 이렇게 비슷하게 만들어주고 가운데 부분 만들어야 되죠. 예, 여기 하나 만들고 가운데다가 노드 찍어서 만들고요. 저장하라고 나와서 저장 한번 했습니다. 그리고 이 노드를 위로 이동시켜주고 아래 걸 카피로 마이너스 2m 해주고 다시 geometry로 이렇게 geometry를 만들어주고요. Material 뭐 아무거나 상관없습니다. 부재력만 볼 거라서 멤버 아무거나 넣고 섹션도 아무거나 넣고, 예, boundary condition 넣어야죠. 아, 제가 이거 할 때 깜빡했는데 그 material 속성을 이제 general beam이 아니라 truss로 했어야 됐습니다. 네, 가운데 nodal node 넣고요. 네, 해석 돌리려고 하니까 또 저장하라고 나오더라고요. 네. 저장 아무거나 아무 이름이나 하고요. 리액션 봅니다. 예, 반력 맞게 나왔죠? 예, 트러스 봐야 되는데 이게 값이 안 나와요. 그래서 제가 바꾼 거고요. Material 속성을 truss로 이렇게 하시면은 바로 볼 수 있습니다. 답이 같죠? 3.6도 빠르게 같이 풀어볼게요. 이거 중간에 그 노드를 안 만들어야 되는 점이 좀 특이해요. 원래 이 빔과 빔이 만나면 자동으로 끊어지면서 노드가 만들어지는데 이거는 거기를 끊으면 안 됩니다. 형상이 그렇게 생겨가지고 좀 그런 점만 주의하면 됩니다. 노드 만들고요. 노드 복사하고, 네, 일단 바닥에 노드 깔고 노드를 4m 띄우고 얘는 8m 띄우고 이제 geometry 만들어주고요. 여기 체크 해제해야 돼요. Intersection에서. 그래야 중간에 노드가 안 들어갑니다. 끊어지면 안 되거든요. 이거는 truss를 만들고 material 넣고 섹션 아무거나 넣고 boundary condition 넣고요. 이거 계속 똑같은 방식입니다. 간단해요. 네, nodal node 넣어주고요. 네, 뭐 저장 한번 하고요. 반력 보고 답이랑 맞는지 확인해보고, 예, 부재력 봐야죠. 예. 교재랑 같죠? 보시면 이렇게 프로그램으로 풀면 간단합니다. 예, 여기까지 했고요. 그 연습 문제도 한 두세 개만 샘플로 풀어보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